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. 네. 날씨가 너무 따뜻해요. 너무 따뜻하고, 네, 이렇게 용월을 또 보러 왔답니다. 네. 용월은 또 봄 햇살에 잘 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또 다른 용월을 볼까요? <laughs> 얘는 이쪽이 이렇게 그늘이 져 가지고 얼굴은 엄청 큰데 이렇게 색감이 저쪽에 있는 애하고는 확실히 다르죠. 그래서 이렇게 식물들 또 다육이들한테 햇빛이 있는 것과 햇빛을 덜 받는 곳이 이렇게 차이가 나요. 같은 용월인데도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, 얘도 있긴 있는데, 어휴, 이쪽이 햇빛을 많이 못 받아 가지고 이렇게 용월이 잎 크기는 크지만 이렇게 색감이 이쪽에 있는 햇빛을 잘 받는 용월보다는 색감은 좀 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얘는 보기에도 짱짱하게 생겼죠. <laughs> 목대도 엄청 싱싱합니다. 네, 엄청. 네. 그래서 햇빛을 좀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집에 또 자랑거리가 하나 있답니다. 짜자잔. 이게 뭔지 아세요? <laughs> 얘는 벚꽃이 아니에요. 요즘 벚꽃이 피는 시기잖아요. 그래서 이런 꽃을 보면 아, 벚꽃인가 이렇게 할 텐데 얘는 벚꽃이 아니고요. 얘는 복숭아꽃이, 복숭아꽃. 이게 이제 큰 복숭아가 아니고 그거 있죠? 개복숭아. 네, 개복숭아 나무가 저희가 이렇게 있어요. 큰 나무가 하나 있고 또 옆에 작은 나무, 저쪽 담 너머 또 작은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개복숭아 나무가 있는데 꽃이 이렇게 만개를 했어요. 엄청 예쁩니다. 가까이 가서 볼까요? 네. 오, 되게 예뻐요. 꽃이. 오, 네. 굉장히 예쁘죠? 이렇게 봄 햇살에 복숭아꽃이 만개를 해서 굉장히 화사하고 좋아요. 그리고 벌들도 막 꿀 모은다고, 네, 굉장히 열심히 날아다니고 있답니다. 네. 와, 바람에 이렇게 한들한들 흔들리니까 너무 예뻐요. 네. 그리고 저쪽에 보면 또 다른 무슨 꽃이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가볼까요? 얘는 꽃이 초점아 맞아라, 초점아 맞아라. <laughs> 초점, 아, 네. <laughs> 얘는 무슨 꽃이냐면 앵두나무예요. 앵두나무. 이게 앵두나무거든요. 앵두나무가 얘도 굉장히 오래된 앵두나무예요. 그래서 이렇게 앵두나무 꽃도 복숭아 나무 밑에서 이렇게 피었네요. 네, 이렇게 앵두나무 꽃도 이렇게 아직은 만개는 다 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봉우리들이 많죠. 이렇게 앵두나무 꽃도 있답니다. 옥상에 또 바위솔을 또 안 볼 수가 없죠. 그래서 옥상을 올라왔답니다. 네, 요렇게 소라 화분에 네, 바위솔 하나 <laughs> 앉혀줬고요. 베질, 그리고 얘는 루즈, 얘는 더 커졌죠, 얼굴이. 와, 이제는 그 쪼꼬미 쪼꼬미 장미 얼굴에서 이제는 잎장들이 커지고 있어요. 잎장들이 커지고 있죠. 네. 그리고 요렇게 바위솔들 봄을 맞이해 가지고 얼굴을 활짝활짝 피고 있어요. 이렇게 자구가 더 커졌죠. 자구들이 아주 엄청 이제 올해 이제 이 화분에 이 분에 꽉 찰 것 같아요. 이 자구들로 성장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. 보이고, 예, 거미바위솔, 네, 거미바위솔도 있고, 얘는 국화바위솔, 색이 조금 약간 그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. 굉장히 자주빛이었는데 이제 초록으로, 네, 서서히 바뀌고 있습니다. 네, 요렇게. 그리고 여기 지금 아직도 제가 작업을 못하고 있죠? <laughs> 작업을 못하고 있는데, 와, 얘는 더 커졌어요, 얼굴이. 와, 진짜 얘가 하이디 펠러가 얼굴이, 와, 진짜 얘는 이게 바위솔이 이렇게 대품이 있는지 저는 몰랐는데, 와, 진짜 얼굴이 엄청 크네요. 그리고 얘 루브라레이인데 얘도 이제 초록색이 올라오고 있어요. 초록색이 올라오고 있고, 이 제주 연화바위솔들도 얼굴이 활짝활짝 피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얘네 <laughs> 얘 와송도 엄청 진짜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어요. 진짜 얘는 이거 보실래요? 자구까지 또 내고 있어요. 이 와중에. 이 보면 이렇게 옆에 보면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죠. 옆으로 목도리 둘렀죠. 얘는 정말 성장이 엄청난 것 같아요. 제가 아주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와서 그런지 눈에 띄게 성장을 하고 있어 가지고 제가 깜짝깜짝 놀랍니다. 얘는 이렇게 또 바뀌었어요. 얼굴이 완전 완전 활짝 피고 있죠. 이렇게 진짜 폭풍 성장한다는 말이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아요. 네, 여기 이게 이 베질, 아, 벨벳. 이 벨벳도, 어머, 벨벳도 이렇게 펴지고 있어요. 이게 동글동글 했었거든요. 움츠렸었는데, 이렇게 이제 얼굴을 피고 있네요. 얘네 빨리 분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로 옮겨야 되겠다. 잎장들이 이렇게 닫혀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넘쳐서. 네, 그리고 이렇게 밖에서 노숙시키고 있는 용월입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요. 여기는 또 옥상이다 보니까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시원한 바람이. 저기 멀리 보이는 산방산, 네, 산방산 경치 아주 좋습니다. 네, 요렇게, 네, 바위솔도 잘 있는 거 확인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네. 마당에 있는 그 황금 마차에 이어서 <laughs> 제가 옥상에 있는 바위솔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여기 이게 물탱크 반쪽짜리예요. 물탱크 반쪽짜리인데 요거를 제가 화분을 만들 거예요. 이거를 이용을 해가지고. 그래서 옥상에 있는 바위솔을 여기다 심으려고 해요, 지금. 그래가지고 다 이제 안에 비워 있고요. 남편이 저렇게 구멍을 뚫어줬는데 저거 갖고는 안 돼요. 바위솔은 배수가 다육이보다도 2배는 잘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물구멍 저거 하나 갖고는 안 되고 이쪽 바닥으로 물구멍을 더 뚫고 요거를 리폼을 해가지고 또 모양을 조금 달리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마당에다가 또 대형 바위솔 작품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. 작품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<laughs> 단순하게 다육이 하나 심듯이 그냥 딸랑 심겠다는 거는 아니겠죠? 네, 조금 그래도 작품답게 실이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 계획을 말씀드려야 이것도 실행에 옮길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이게 언제 완성이 될지는 <laughs> 남편이 좀 도와줘야 되고요. 다른 또 밑작업이 좀 필요해 가지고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여러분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도록 기대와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